안녕하세요. 카카오 주님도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시각은요, 팔월 이십, 아니, 구월 이십일이고요. 어, 팔월인 줄 알았어요. 구월 이십일 토요일이고 오전 열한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 주말이네요. 그쵸? 주말인데 저는 이렇게 사무실에 나와서 여러분들께 카카오 영상을 준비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어제에 이어서 카카오 이제 외인과 기관들 수급 분석을 좀 해드리면서 이들의 평균 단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 소통방에 있는 카카오 주주님들 중에서 지금 현재 지난 금요일에 카카오가 육만 칠천 원에 마감을 했죠. 그리고 윗꼬리를 지금 보시면 좀 크게 보여드리면은 여기 윗꼬리를 길게 남기면서 음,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일선에서 지지받고 있으면서 그제 어제 계속해서 이 연속 양봉으로 지금 마감을 했는데요. 이렇다 보니까 우리 카카오 여러 번 많이 속았잖아요. 그쵸? 여기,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 일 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딱 맞춰드렸죠. 삼원봉 나올 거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삼원봉 나오고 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한 번 더 올릴 거다. 왜냐면은 우리 이프카카오 이십삼 일부터 앞으로 이십오 일까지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이제 월요일까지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양봉으로 기대감으로 좀 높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하지만 크게 뭐 박스권을 돌파하는 큰 흐름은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니나 다를까 금요일 마감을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마감을 했습니다. 이 이상 조금 더 완벽하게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주면 좋았을 텐데 그런 흐름은 나오지 못했어요. 그쵸? 매물 출회가 많이 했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좀 분석을 해봐야 될 거, 도대체 이 외인과 기관들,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외인과 기관이 동시다발로 들어오면서 주가를 견인하는 역할을 했던 이 외인과 기관들, 지난 한 달 동안 매수 평균 단가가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알아야지만 이들이 앞으로 움직일 방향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전망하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지만 우리가 앞으로 카카오 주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 건지, 저항선과 지지선 어디인지 예측을 좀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거 여러분들 혼자 하시기 조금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침착하게 자세하게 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 매우 중요한 게, 우리 원래가 차트 흐름 분석하고 예측하는 데 있어서 저항선과 지지선을 살펴보는 게 매우 중요하죠. 우리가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데 있어서 수익의 성패를 결정하는데 이 저항선과 지지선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시는 계좌 안에 다른 종목들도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런 종목들에서도 우리 오늘 영상, 이 교육 영상은 꼭 필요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꼭 끝까지 오늘 집중을 하셔서 보신다면은 여러모로 여러분들 많이 잘 써먹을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하겠습니다.
자, 영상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화면 아래에 제가 무슨 말 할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밑에 보시면은 좋아요 따분 그림 있습니다. 지금 딱 삼 초만 시간 내시면 돼요, 여러분. 여러분 딱 삼 초만 시간 내셔서 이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주말에 여러분들께 영상 올려드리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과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그러면은 우리 본격적인 내용부터, 중요한 내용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어떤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 혹은 엠티에스를 쓰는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쓰고 있는 화면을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키움증권의 영웅문을 사용하고 있고 에이치티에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티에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화면 번호가 이게 공이오팔 번입니다. 공이오팔 번 이렇게 꺼내시면요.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종목별, 기간별 매매 추이입니다. 그래서 카카오 이렇게 검색을 해봤고, 기간은 제가 여기 설정을 할 수 있는데 한 달만, 한 달 기준으로 한번 조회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여러분 뭐 계산할 것도 없이 바로 이렇게 계산해서 나와요. 우리가 좋은 시대에 살고 있죠. 개인들의 추정 매수 평균 단가는 육만 이천팔백십일 원이고요. 기관들의 평균 매수 단가는 육만 삼천구십삼 원, 외인들의 평균 매수 단가는 육만 삼천백오십삼 원입니다. 뭐 다 비슷해요. 비슷한데 개인들이 조금 더 낮은 가격에서 평균 매수 단가를 가지고 있네요. 이 기간을 좀 늘려서 살펴보면은 개인들의 매수 평균 단가가 좀 더 올라갈 거는 뻔할 거기 때문에 일단 한 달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의외로 이 화면 잘 모르시는 분 있습니다. 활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계속해서 제 내용 보시면은 이 화면 잘 활용해서 우리, 우리 지지선, 저항선 정확하게 잡는 방법까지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설명을 해보면은 카카오 마지막 금요일 날 종가 마감을 육만 칠천 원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는 외인과 기관의 평균 매수 단가보다 지금 훨씬 높은 상태입니다. 한 사천 원 미만 정도 가량으로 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들은 평균 매수 가격에서 대비 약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내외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평균 매수 단가가 지금 육만 이천팔백십일 원이기 때문에 현재가보다 한 육에서 칠 퍼센트 높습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 제가 알기로는 카카오 갖고 계시는 주주님들 평단가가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쯤인가요? 이때 고점에서 많이 물려갖고 오랫동안 갖고 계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달 이내의 평균 매수 단가이기 때문에 제가 개인들 투자 입장에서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게요. 왜냐면은 우리 주가가 개인들의 매수세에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죠. 우리 메이저 투자자, 뭐 스마트머니라고 하는 큰 손들은 기관과 외인들이기 때문에 일단 기관과 외인이 주가를 주가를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 하는 주체가 되기 때문에 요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평균 매수 단가 근처인 육만 삼천 원 부근, 지금 어딘가요? 여기쯤이 지금 되는데 정확하게 제가 육만 삼천 원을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외인, 기관, 개인들이 모두 매수행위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매수 행위가 모두 집중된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주가가 하락을 한다면요. 이 부근 육만 삼천 원 지금 이 부근에서는 강한 지지선 역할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현재 주가가 이 평균가보다 상당히 높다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우리 어때요? 매도 압력이 생길 여지가 있다는 뜻도 됩니다. 왜냐면은 이미 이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어, 차익 실현 욕구가 생길 거고요. 특별한 호재 없이 계속 상승만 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뭐가 있어요? 재료가 아직 남아 있어요. 다음 주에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 우리 이프카카오 이제 카톡 개편에 대한 내용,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가 카카오톡에 탑재될 그런 내용들이 지금 발표될 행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상방으로 조금 더 기대 심리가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좀 변동으로 보셔야 되고, 그래서 외인과 기관이 이 가격대 육만 삼천 원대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그쵸, 금요일 때까지 지금 매수를 계속 했기 때문에 이 가격대 이상의 가치 있는 진입 가격을 본다는 겁니다. 또한 시장에서도 카카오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가 있다는 증거로 해석, 해석이 가능한데, 실제로 기사들 같은 거를 보면요, 외국인 기관이 카카오를 순매수하면서 투자 심리가 좋다라는 보도도 있고, 제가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증권사, 뭐 특별히 지금 최근에 나온 모건스탠리라든가 제이피모건에서 나온 카카오에 대한 투자 의견이 매수 비중 확대, 그쵸? 비중 확대와 목표가를 칠만 원 이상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불과 우리 보름 전만 해도 중립이라든가 뭐 홀딩 뭐 이런 식이었어요. 그쵸? 근데 이게 지금 판도가 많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에이아이나 카카오톡 개편 등의 모멘텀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고, 반대로 우리가 또 리스크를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 주가가 아까 말씀드린 육만 삼천 원 평균가보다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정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조정이 있을 경우 손실 구간 진입 가능성이 좀 있다. 그쵸? 육만 삼천 원 이상으로 우리가 평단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손실 구간으로 진입하기가 더 쉬운 조건에 지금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결론적으로는 이 육만 삼천 원이 일 차 우리 지지선 역할을 해줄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기존에 우리 카카오는 박스권 안에서 계속 횡보로 움직였죠. 그래서 지금 박스를 한번 그려보면은 이렇게 지금 지난 양봉의 중심선, 우리 요 정도로 박스를 그릴 수 있겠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빨간색 외인과 기관의 매수 평균 단가는 사실 우리 카카오 기나긴 시간 동안의 박스권 안에, 그쵸, 횡보 구간 안에서 중심선 평균 단가에 해당하는 그런 가격입니다. 왜냐면 이 박스권의 하단을 제가 약 오만 구천 원, 오만 팔천 원 정도로 지금 설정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상단 같은 경우는 육만 오천 원에서 육만 육천 원 부근으로 박스권 상단을 설정했기 때문에 이 두 가격의 고점과 저점의 평균 가격이 약 육만 삼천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그래서 제가 지난 카카오 영상에서 박스권 매매하는 기법을 말씀드리면서 이 박스권 안에서 중심선 중하단 부분에서 우리 분할로 매수하시고 중상단 부분에서는 우리 분할로 매도하시면 안정적으로 이 박스권 매매를 하실 수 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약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그 박스권 매매 기법까지 소개를 해드린 부분에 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 바로 다음에 좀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역시나 다를까 우리 외인과 기관들도 육만 삼천 원에서 평균 단가를 갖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뭐 되게 간단한 것 같지만 여러분 이게 제 이게 매우 우리 중요한 내용입니다. 뭐 다른 지표들, 뭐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뭐 이런 것들 다 후행 지표잖아요. 그쵸? 뭐 물론 박스권 매매도 과거의 지지선 저항선을 보면서 그리는 거기 때문에, 과거의 캔들로 그리는 박스권이기 때문에 뭐 후행 지표이기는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우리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예상하는 데 있어서 우리 메이저 매매 주체인 뭐 기관과 외인들의 평균 매수 단가를 생각하고 지지선과 저항선을 우리 설정해 놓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잘 설정하고 거기에 맞게끔 매수 매도 타임을 잡아야지만 우리가 좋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간단한 설명이었지만 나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뭐 이런 거 생각하는 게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모든 것들이 신뢰가 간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제가 이끌고 있는 소통방, 제가 직접 지금 이 소통방에 들어있으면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정보들이라든가 실시간 대응 전략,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 투자하실 때 알고 계시면 좋은 교육, 이 소통방에서 계속 교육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들어오셔서 함께 여러분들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지금 화면, 지금 화면 상단에 보시면 여기에 지금 전화번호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 입장이라고 적으셔서 문자 요청해 주시면은 저희 스태프들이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문자 보내놓고 나는 좀 더 일찍 빨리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화면의 밑에 보시면은 제목줄이 이렇게 밑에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좋아요 있죠? 좋아요를 먼저 누르신 다음에 또 그 아래 보시면은 더보기라는, 더보기라는 글씨가 보일 겁니다. 아주 작은 글씨로 보이는데요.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설명이 쫙 펼쳐집니다.
그 설명 안에 보시면은 파란색 웹 링크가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링크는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지금 시청 중이시라면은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시기 쉽도록 제가 문자 전송 화면으로 바로 연결되는 웹 링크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클릭하신 뒤에 입장이라고 문자 전송 먼저 보내시면 되시고요. 두 번째 보이시는 웹 링크, 이게 바로 비공개 소통방 링크입니다. 이거 클릭하셔서 입장 승인 요청하시면은 제가 여러분께서 보내신 입장이라는 문자 수신 확인되시는 분 한해서 해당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승인 완료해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지금 입장 승인한다고 조인 요청하신 분들 보일 겁니다. 오전에 제가 벌써 승인 완료해드렸는데 이 영상 찍고 있는 와중에 지금 한 분이 마침 이렇게 승인 요청을 해주셨네요. 그쵸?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 승인 요청해주시면 이렇게 눌러서 바로 이렇게 승인 채널에서 승인 완료해드리면은 여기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자, 그럼 바로 카카오 일봉 차트를 보시면서 박스권 매매하는 방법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박스권 매매를 한다라는 것은요, 조건이 필요합니다. 어떤 조건일 때 박스권 매매를 할 수 있냐? 첫 번째는 재료가 있어야 됩니다. 뭐 아무 주식이나 비슷한 차트 흐름이 나온다고 해서 박스권 매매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좋은 재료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 카카오는 어때요? 에이아이 모멘텀이 있죠. 그쵸? 에이아이라는 재료가 있고, 두 번째는 어떤 거죠? 바로 급등이 한번 나온 후 조정을 받았을 때 우리가 박스권 매매를 할 수 있는 박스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스권의 하단 같은 경우는요. 하단, 이걸 좀 잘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최소한 두 번 이상의 지지를 받았던 자리가 신뢰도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우리 박스권의 하단을 그리는 방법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지금 제가 여기 박스를 몇 개 그려놨어요. 자, 지난 유월 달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몇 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쵸? 이때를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장대 양봉이 이때 나온 뒤에 바로 음봉 나오면서 이렇게 장대 음봉 나오면서 조정이 시작됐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재료 필요하고 급등 후 조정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박스권 하단을 그리는 방법은 이렇게 장대 양봉의 중간 지점을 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의 중간 지점, 여기를 박스권 하단으로 설정하시면 좋습니다. 좀 이쁘게 그려볼까요? 여기를 박스권 하단 부분으로 설정할 수 있겠고, 상단은 어디예요? 바로 이 장대 양봉의 고점 부분입니다. 그래서 박스권 상단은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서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느냐? 이 하단선과 상단선의 중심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중심선을 그어보면은 이 부분을 좀 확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이 부분이 박스권 중심선 하단 부분입니다. 범위가 좀 넓죠? 그럼 우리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범위가 좀 넓다라고 생각되실 때는 여기를 다시 한번 또 반으로 나눠보는 겁니다. 그러면 중하단 부분이 나올 겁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이 중하단 부분. 자, 그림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박스권 중심선에서 또 하단 부분, 중하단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분할로 매수를 시작하시면 되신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저점 부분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이 박스권 하단을 충분하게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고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면 우리 언제 매도를 하냐면요. 박스권 중심선의 상단 부분, 그렇죠? 이 윗부분, 이 윗부분에서 우리 분할로 매도를 하시면은 우리 안정적으로 수익을 먹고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박스권 매매 방법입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자, 다음 박스권을 보시면서 한번 다시 설명을 해드려 보면요. 우리 여기 지금 박스권 한번 볼까요? 장대 양봉이 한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위아래 꼬리가 긴 도찌형 캔들이 한번 나온 뒤에 여지없이 이렇게 주가가 밀립니다. 조정이 나온 거죠. 자, 특히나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 뒤에 카카오는 이렇게 음봉 하나, 둘, 세 개의 삼음봉을 만듭니다. 이때도 보시면요. 장대 양봉 뒤에 하나, 둘, 세 개. 위아래 꼬리가 긴 도찌형 캔들 나온 뒤 음봉 하나, 음봉 둘, 음봉 세 개, 삼음봉이 나온 뒤에 주가가 조정을 받죠. 그리고 역시 이때도 보시면 지금 음봉 세 개, 양봉 하나, 음봉 세 개, 양봉 하나 이런 식으로 음봉 세 개 이런 식으로 지금 반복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지금 이번에 나온 장대 양봉 뒤에도 여지없이 음봉 하나, 음봉 둘, 음봉 세 개에서 삼음봉이 출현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화요일 밤 영상에서 수요일 날 분명히 한 번 더 음봉 만들면서 삼음봉을 만들고 갈 거다. 그쵸? 만들고 박스권 조정 구간에 들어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런 근거에서 나온 거고요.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리려고 했던 이 박스권 매매 방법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장대 양봉이 나온 뒤에 우리 박스권 하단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의 중간 부분에다가 박스권 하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장대 양봉의 고점 부분에다가 또 상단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 중심선을 한번 또 그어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하단 그리고 중심선, 상단, 박스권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매매를 어떻게 하느냐? 중심선 하단 부분, 여기 중하단 부분에서 우리 박스권 매매, 그쵸? 매수를 할 수 있는 거고, 분할로 매수 들어가야겠죠. 분명히 이때 분할로 매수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중심선의 상단인 이 부분, 이 부분에서 분할로 매도를 진행하시면은 우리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그쵸? 하지만 지금 이 부분이 캔들이 많이 상단 부분에 밀집해 있기 때문에 중상단 부분을 다시 한번 반으로 쪼개서 다시 한번 중심선을 만들어서 중상단 부분, 이 부분이죠. 그쵸? 이 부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시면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박스권 하단을, 우리가 만들어 놓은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 이때를 보시면요. 이때 박스권 하단을 제가 이렇게 설정을 해놨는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터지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는 그런 흐름이 발생을 했습니다. 바로 추세 이탈인데요. 이럴 때는 우리 원칙을 하나 세워놓고 가시면 좋습니다. 자, 내가 만들어 놓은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는 경우에 나는 짤없이 손절을 하겠다. 그쵸? 이런 원칙을 하나 갖고 계시면 좋고, 이탈 뒤에 또 다시 한번 박스권을 만들어줄 확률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탈했던 그 장대 음봉의 반, 그쵸? 이 반 중간 부분을 박스권의 상단으로 설정해 놓고 어디까지 좀 빠지는지 보면서 박스권의 하단을 이렇게 설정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번 정도 이렇게 두 번 이상 지지 테스트를 마치고 나면 바로 이 박스권 하단은 신뢰도가 높은 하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하단과 이 추세 이탈 음봉의 중심선 상단에 중간을 한번 이렇게 그어보면요. 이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우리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시겠고, 중심선의 상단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우리가 매도를 하고 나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바로 박스권 매매 방법이다. 제가 여러분들께 좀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만약에 들어보시고 아직도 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시는 이 소통방에서 뭐 이것저것 혼자서 박스권이 어떻고 그려보고 뭐 중심선이 어떻고 하시지 않게 매수 매도 타이밍 여기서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그냥 쉽게 보시고 <laughs> 따라 따라만 하시면은 본인의 생각이라든가 뭐 감정 넣지 마시고 그대로만 따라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뭐 크게 물리거나 또 손실 보시지 않으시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그쵸? 이런 지루한 박스권 구간에서도 우리 수익 분명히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약속드리면서 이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이 전화번호로 그냥 심플하게 입장이라고 문자에 입장이라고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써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사실 여러분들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박스권 매매 방법은 뭐 크게 스킬이 필요 없어요. 뭐 제가 말이 이렇게 좀 어렵지 실제로 해보시면 어렵지 않은 기법입니다. 뭐 그냥 전업 주부들도 이 기법만 조금 알고 계시면은 충분히 우리 지루한 박스권 구간에서 크진 않더라도 우리 평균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는 기법이 바로 박스권 매매 기법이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실전에서 써먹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박스권 매매 기법 좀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잊지 마시고 지금 이 화면 바로 밑에 좋아요 한 번씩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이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런 박스권 매매 기법뿐만 아니라 우리 돌파 매매하는 방법, 그리고 하락장에서 무너질 때, 그쵸? 막 급락 나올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또 신고가 종목 구간에서 어떻게 모아가시면 좋은지, 급등주, 테마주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은지에 대한 그런 교육 영상들이나 기법들 제가 여기 이 소통방에서, 지금 보신 소통방에서 스윙 투자 같은 설명들 제가 주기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함께 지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뭐 주식 투자 one two day 하시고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조금 조금씩 배워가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계좌 줄줄이 물려 계시는 거 있다면 조금 회복하실 수 있는 기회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지금 입장이라고 적어주시면 되시고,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증권사에서 아주 좋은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목표가 뭐 구만 원, 뭐 십만 원까지도 바라보는 그런 국내 증권사 리포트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하지만 이런 목표가들 우리 증권사들의 이 목표가에 도달하기까지 우리 카카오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지에 대한 내용들은 이 증권사 리포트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줄 때는 조금씩 챙겨 놓으시면서 목표가를 너무 맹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어제 제이피모건에서 나온 카카오 에이아이 에이전트 이천삼십 년 성장 시나리오를 주제로 한 리서치 보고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께 중요한 말씀 하나 전달해드리고 바로 빠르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구월 일일부터 계속 지금 추천도 드리고 있는 우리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삼 점 오 기 급등주 두 종목 문자로 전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좀 내려서 보시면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에이아이 의료 섹터에 노을 추천드렸고, 매수가 이천팔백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이상에서 자율 익절하시라고 제가 문자 드렸고, 다음 이어서 제가 두 번째 종목으로 진매트릭스 코로나 백신 관련주고요. 역시 이천팔백 원 부근에서 매수하신 뒤 오 퍼센트 이상에서 자율 익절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노을 어떤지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이렇게 어제에 이어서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현재 지금 이십구 점 육이 퍼센트 상승 나오고 있고, 어제 많이 갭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 매물 출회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하셨겠지만은 다시 한번 이렇게 상한가 나오면서 지금 현재 삼천사백삼십오 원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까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이천팔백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제가 추천주를 드렸으니까 충분히 매수 기회 있으셨을 거고, 현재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에 있으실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익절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었던 진매트릭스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한번 볼게요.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진매트릭스 역시 오늘 완전히 갭으로 뛰었습니다. 코로나 관련 이슈가 떴기 때문에 제가 예상을 했었고, 오늘 매수가 제가 장전에 역시 벌써 이천팔백 원 부근에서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 최저가가 이천칠백 원대였습니다. 역시 그래서 이천팔백 원 부근에서 매수 기회 충분히 있으셨을 거고, 현재 지금 삼천백구십 원에 거래되고 있으니까 이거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 현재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 수익 중에 있으실 거고, 제가 후속 문자로 가지고 계신 비중 모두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어제는 어떤 종목 제가 추천드렸냐면요.
보시면은 여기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급등주 첫 번째 종목으로 제가 한화시스템 드렸고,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드렸는데요. 역시 한화시스템 지금 어제 흐름 보시면요. 장중 칠 퍼센트 이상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 나와줬고, 역시 제가 추천드렸을 때 매수 이제 하셨다면은 육 퍼센트 이상의 우리 수익 가져가셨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계속 봐드리면은 이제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이 차트인데요. 지금 어저께 윗꼬리 달면서 마감을 했지만은 장중, 장중 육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왔고 저가가 이만 칠천구백 원이었으니까 제가 오전에 매수 전략 드린 게 이만 팔천 원 부근에서 매수하라고 전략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전략대로 지금 매수하셨다면은 이날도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여러분들 수익 보셨을 것으로 예상되고, 뭐 위에도 계속 올려보시면은 십오 일에도 제가 뭐 테크윈, 그쵸? 이날 반도체 종목들 매우 좋았는데 흐름이 테크윈과 그리고 반도체 종목, 반도체 소부장 종목으로 에프에스티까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다 발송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시는 문자 전송 화면에서 제가 여기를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오늘 제가 단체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그룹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삼 점 오 기. 그래서 요청해 주시는 분들 매일 오십 명까지. 오늘은 제가 요청해 주신 분이 여덟 명 오버돼서 이제 오십팔 분께 모두 다 요청하신 분들 추천주를 모두 보내드렸는데, 이 프로젝트 유료로 진행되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니까요. 한번 들어보시고 나도 목돈 만들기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이 프로젝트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같이 좀 참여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두 종목 모두 공략 성공을 했고요. 원칙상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오에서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먹고 나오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추천드리고 나서 오 퍼센트 이상 빠진다, 그럼 제가 또 가감없이 여러분들께 손절 사인 드리고 있고요. 손절 사인 드리고 나서 손실이 난 만큼은 그리고 제가 다른 종목 한 종목 더 추가해서 드리면서 메꿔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어, 제가 여러분들께 뭐 백 퍼센트 다 수익을 내줄 수 있다 이렇게 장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손실 난 만큼은 항상 그 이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매수 매도, 제가 드리는 매수 매도 전략만 꼭 좀 잘 따라오실 분들만 이제 요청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그래서 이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의 목적은요, 여러분들 지금 갖고 계시는 시드머니, 뭐 그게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투자금이 작은 거는 여러분들 창피한 게 아닙니다. 작은 금액으로 또 그만큼 수익률을 내면 되는 거니까 그 수익률을 가지고 또 투자하고 재투자하면서 복리의 마법을 우리가 지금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제 목적은 그렇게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작은 금액이라도 조금씩 좀 분할로 이렇게 조금씩 따라오시면서 처음에는 뭐 수익으로 오십만 원, 그리고 다음 달에는 백만 원, 그 다음 달에는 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일선에서 일하시고 있는 월급 그 이외에 제이의 월급으로 만들어 가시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참여하시고 급등주 문자 수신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지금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에 월급, 그러니까 소통방 입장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자 받는 거라서 월급이라고 이렇게 문자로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하루에 딱 오십 명까지만, 오십 명까지만 문자로 급등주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더 많이 보내드리지 않느냐 하면은 사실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급등주들은 시총이 크지 않은 엉덩이가 가벼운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보통 세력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이죠. 주가를 입맛대로 올렸다 내렸다 했기 때문에 세력들이 단타로 들어왔다가 나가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많은 개미들이 들어가셔서 주가에 개입하시면은 세력들은 오히려 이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에 혼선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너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뭐 거짓말 하거나 여러분들께 뭐 그럴 이유도 없고요. 여러분들 제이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많이 참여하시라고 확인시켜 드리는 거니까 확인하시고 참여 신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회원비라든가 뭐 문자 드리는 정보 요청비 같은 거 없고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도 한번 따박따박 월급처럼 제이 월급으로 이제 매일매일 수익 보고 싶다, 안정적으로 주식 투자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과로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참여 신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지금 화면 밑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요. 오늘도 여러분 제 영상 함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